안녕하십니까, 팀매스입니다. 자, 오늘은 이차 방정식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같이 해보도록 하죠. 자, 이차 방정식이라는 건 말 그대로 식을 다 한쪽으로 이항을 해서 정리한 식이 이렇게 뭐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이다, 이런 식으로 모양이 나오면 지금 얘가 지금 최고차항이 이 차인 이 차식이죠. 그래서 이런 방정식꼴로 나타내는 식을 이차 방정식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여라 또는 푼다 라는 게 이제 x의 값을 찾는 거, 해를 모두 구하는 걸 의미하는 거다 라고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차 방정식을 푸는 방법은 첫 번째, 이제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이차 방정식을 풀 수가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을 곱했더니 영이 나왔다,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를 한 거예요. 그러면은 둘 중에 하나가 영이어야지 이 영이라는 해를, 영이라는 우변이 나오기 때문에, 그러려면 x가 삼 또는 x는 이, 자, 이런 식으로 해가 두 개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식을 푸는 방법은 이차 방정식을 정리를 해서 이렇게 모양을 일단 처음에 가다듬은 다음에 인수분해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인수분해가 되는지 보고, 되면은 이렇게 인수분해를 해서 방금 얘기한 것처럼 x는 알파, x는 베타, 이런 식으로 해를 찾을 수가 있다. 또는 이라는 거 되니까 둘 다 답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 중에서 이제 이차 방정식이 이제 중근이라는 말인데, 자, 중근은 중복되는 거예요. 중복. 중복돼서 해가 두 개인데, 해가 두 개인데 똑같은 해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즉 예를 들어서 엑스 마이너스 알파, 엑스 마이너스 알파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얘는 그냥 엑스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이런 모양이 되겠죠. 그래서 알파가 두 개가 나와서 두 개가 하나처럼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런 근을 중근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완전 제곱식, 방금 이것처럼 완전 제곱식 형태로 나오면 이 이차 방정식은 중근을 해로 갖는 거죠. 중복되기 때문에 두 개가 하나처럼 보이는 거예요. 자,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죠. 이차 방정식이 아닌 것은 삼 엑스 제곱은 영, 이차 방정식 맞아요. 그죠? 자, 얘도 한쪽으로 넘기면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십삼은 영이니까 이것도 이차 방정식이 맞죠. 자, 삼 번은 어, 여기 보니까 엑스 세제곱이 있네요. 한번 식을 정리해보면 엑스세제곱 플러스 사 엑스, 삼 차 방정식 같죠? 근데 우변에도 엑스세제곱 마이너스 엑스제곱 플러스 이가 되면서 다 좌변으로 이항을 하면 엑스세제곱이 없어지고 엑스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이니까 얘도 이차 방정식이 맞죠.
자, 사 번도 보면은 이거 좌변을 일단 전개를 해보면 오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오가 되죠. 근데 그게 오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가 되니까 오 엑스 제곱이 넘어가면 없어져요. 그럼 넘기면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삼은 영 하면서 이거는 일 차 방정식이 되죠. 최고차항이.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자, 이 번을 보도록 할까요? 방정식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삼이 x 플러스 오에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을 곱하는데 이 차 방정식이 돼야 된대요. 그럼 식을 정리해주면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삼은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십 엑스 마이너스 오니까 이 엑스 제곱 플러스 구 엑스 마이너스 오가 돼요. 그래서 다 오른쪽으로 넘겨볼까요? 그러면은 이 마이너스 에이의 x제곱 플러스 구 엑스 마이너스 팔은 영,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그럼 얘가 이 차 방정식이어야 되니까 이 이 차식이 없어지면 안 돼요. 그래서 a가 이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a가 아닌 것은 사 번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삼 번을 보도록 하죠. x를 삼을 근으로 갖는 이 차 방정식이 뭐냐라고 물어봤어요. 자, 일 번 같은 경우는 x, x, 삼, 일은 삼, 여기다 마이너스 붙이면 인수분해가 되죠. 즉 얘는 x 플러스 삼에 x 마이너스 일은 영이니까 해가 마이너스 삼이랑 일이에요. 그래서 얘는 아니고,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이니까 아니고, 얘는 x, x, 이, 삼은 육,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네요. x는 이랑 삼이니까 얘가 답이 되겠네요. 사 번을 보도록 하죠. x는 마이너스 이가 이렇게 생긴 이 차 방정식의 해래요. 그럼 x에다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되는 거죠. 그럼 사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삼 에이는 영이니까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육, 그럼 a는 육. 이렇게 x를 그냥 간단하게 대입하면 답이 간단하게 나와요. 자, 이번엔 자, 이렇게 생긴 이 차 방정식의 한 근이 알파래요. 그러면 x에다 알파를 넣으면 이 식이 성립한다는 거죠. 즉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플러스 일은 영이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가 알파는 뭔지 모르겠는데 마이너스 일이어야지 이 식이 성립을 해요. 더하기 일을 해서 영이 나오니까. 그래서 여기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지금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플러스 십이니까 얘만 구하면 되잖아요. 근데 얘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십이니까 답은 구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요렇게 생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a랑 b래요. 자, 인수분해 해볼까요? 얘는 삼 엑스 곱하기 x밖에 없죠? 얘는 사 곱하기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이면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십이 되죠? 그럼 x는 삼분의 사랑 이밖에 없어요. 그래서 두 근이 이랑 삼분의 사네요. 제일 큰, 더 큰 게 a라고 했으니까 a는 이고 b는 삼분의 사, 이 마이너스 삼분의 사니까 삼분의 이가 답이 되는 거죠.
자, 이번에는 요게 중근을 가져야 되고 얘도 중근을 가져야 된대요. 그 말은 자, 얘가 완전 제곱식이 돼야 돼요. 그럼 얘가 지금 십이니까 엑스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어야지 가운데가 마이너스 십 엑스가 되는 거거든요. 즉 여기 뒤에 있는 이 숫자는 이십오여야 돼요. 이십 마이너스 에이가. a는 마이너스 오라는 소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다시 여기에다가 a에다 마이너스 오를 대입해보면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b가 영이니까 또 육이니까 얘는 x 플러스 삼의 제곱이 돼야 완전 제곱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b는 구가 돼야 돼요. 그래서 둘이 더해주면 답은 사가 되는 거죠. 이렇게 완전 제곱식 모양이 되도록 모양을 맞춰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일단 이차 방정식 첫 번째 시간은 마무리를 짓도록 해보겠습니다. 바이바이.